고금리 시대의 신개념 주택혁명 이 탄, 저희 미래프로퍼티그룹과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미래프로퍼티그룹 이설아 대표입니다.
지난번 저희 미래프로퍼티그룹 유튜브에 나 혼자 산다 호주 신개념 주택혁명 주 구백 불 임대 수입 육십만 불대 하우스 영상이 굉장히 인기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저희 유튜브 보시고 문의도 많이 주셨고 아무래도 요즘 이자율 상승과 임대료 상승으로 인해서 주 구백 불 렌트 수입이 가능한 하우스 매물이어서 그런지 투자자분들뿐만 아니라 첫 주택 구매자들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팀장님, 호주에서 부동산 구매자들이 부동산을 구매할 때 필수적으로 이거는 있었으면 좋겠다, 넘버원이 뭔지 아세요?
글쎄요, 뭘까요?
호주 부동산 구매자들이 가장 원하는 특징을 이야기할 때 주택에 대해서는 수영장 목록이 석권하였으며 아파트 구매자들에게는 발코니가 가장 원하는 특징이었습니다. 키워드 검색 결과에 따르면 주택과 아파트에 대한 우선순위는 각기 다르며 최근 검색 결과들을 보면 독립 공간이 따로 있는 주택과 더 많은 편의시설을 찾는 현대 구매자들의 추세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요즘 지구 온난화로 시드니를 보더라도 날씨가 엄청 더워지고 있어서 그런지 수영장 또는 발코니 같은 주거 공간에서 편의시설이 인기가 있나 보네요.
네, 또한 삶의 비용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dual living granny flat 관심 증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 property 저널리스트인 다니엘 씨의 연구에 따르면 호주 주택 구매자들이 더 많은 가족을 수용하거나 소득을 제공할 수 있는 더 넓고 유연한 주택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리얼 에스테이트 닷 컴 닷 에이유의 데이터 검색에 따르면 더 많은 구매자들이 granny flat이나 스튜디오 같은 추가 독립 생활 공간을 갖춘 주택을 찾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dual living에 대한 검색이 이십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다른 키워드보다 큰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Granny flat에 대한 검색은 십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Dual living에 대한 검색은 퀸슬랜드에서 사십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서호주에서는 duplex에 대한 검색이 삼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Granny flat에 대한 검색은 모든 주에서 증가하였지만 빅토리아주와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주에서 가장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대표님, 그러면 말씀하신 dual living이 정확히 뭔가요?
Dual living은 호주에서 최근에 나온 개념의 주택 형태입니다. Dual living 속성은 하나의 지붕 아래 두 개의 별도 주택이 있는 속성으로 다세대 가족에게 적합하거나 소유주가 한 집에 살면서 다른 집을 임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granny flat은 주택 뒷마당이나 종종 붙어있는 곳에 위치한 작은 독립적인 주택으로 노인분들이나 성인 자녀와 같은 가족 구성원을 수용하며 일부 주에서는 임대시장에 사용될 수 있지만 다른 주에서는 가족 구성원만 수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duplex 주택이란 무엇인가요?
네, duplex 주택은 단일 토지에 건설된 두 개의 주택을 포함하는 주거 건물입니다. 두 개의 주택은 일반적으로 서로 대칭이며 분리벽을 공유하며 독립적인 입구를 갖고 있습니다. 두 주택은 같은 지붕 아래 있지만 여전히 별개의 주택으로 간주됩니다. 서로 다른 타이틀로 나눠지거나 공통된 토지 타이틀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건물 보험은 각각 duplex에 대한 소유자 간에 합의되어야 하며 양쪽을 모두 커버하기 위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Duplex는 지분이 나눠지고 두 가지 다른 타이틀로 나눠져 있다면 한쪽만 소유할 수 있고 한쪽은 판매가 가능합니다. Duplex 주택은 공동벽을 공유하지만 아파트 블록과 같은 여러 이웃이 아닌 하나의 인접한 이웃만 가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듀얼 키 주택이란 무엇인가요?
네, dual key 주택은 duplex와 유사하게 한 지붕 아래에 두 개의 개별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dual key 주택은 두 개의 크기가 다른 주택을 갖고 있습니다. 한쪽이 세 개에서 네 개의 침실이 있고 다른 한쪽이 한 개에서 두 개의 침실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주택은 예전 granny flat과 비슷합니다. Duplex나 granny flat과는 달리 dual key 주택은 두 명의 개별 입주자가 함께 사용하는 하나의 공간입니다. Dual key와 duplex의 주요 차이점은 duplex 주택은 strata나 커뮤니티 타이틀이 아니어서 하나의 council 요금만 납부하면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듀얼 키 주택의 장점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네, dual key 주택의 장점은 하나의 주택에서 두 개의 임대소득을 창출합니다. 두 번째로는 두 채의 임대소득이지만 하나의 주택에 대해서만 council fee와 같은 공공요금 및 단체요금을 지불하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두 채의 임대 수익을 통해서 자체 유지될 수 있는 positive한 현금 흐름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잠재적인 이점으로 부동산 투자자가 한 채에 거주하고 다른 한 채를 임대 줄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거주용과 투자용 부동산의 두 개의 대출을 상환할 필요가 없고 하나의 대출만 상환하면서 소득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족 내에서 부모나 노인 가족 구성원에게 추가 공간이 필요한 경우 개인 프라이버시를 유지하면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하셨는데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대안적인 두 배의 임대 수익 창출 방법, 투자자분들께 매력적인 주택 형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현대 구매자들의 추세를 반영하고 있습니다.